아, 잘하네.
오, 새로운 노래다 이제.
어, 잘해.
태경이 이렇게 해봐. 태경아, 이렇게 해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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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렇게.
나비야 노래 나온다. 옳지.
나비야 날아라.
태경이가 다시 가서 눌러줘. 약을 바꿀 때가 됐나? 던던던던던던던. 오, 잘한다, 잘한다. 어머, 어머. 어, 잘한다, 어, 잘한다. 어허!
태경아, 다른 노래.
다른 노래 틀어줘요, 태경아. 어? 뭐야? 왜 그러지? 아, 잘한다, 아, 잘하네.
예.
지안이 할아버지랑 1대1 댄스야?
지안이도 춤 잘 추네.
어, 지안이 춤 잘 춘다.
아, 근데 오늘 처음 보는
엄마한테 그만 달려오겠니?
발전했네 이제 댄스가. 어, 왜?
잡았다.
아이고.
아니야? 어, 태경아, 동생 살살. 살살.
노래?
동생이 다른 노래 듣고 싶나 봐.
그 노래 듣고 싶대. 쟤 연주하려 그랬어.
이제 이제 물놀이 하러 가.
조금 이따가. 아, 물놀이 물놀이. 어, 거기 앉아서 그거 할라 했어?
이제 거품 많이 해줄까? 아빠가? 많이.
아니, 오빠도 오빠 오라 그래. 오빠 이리 와. 오빠 가게.
오라 한다.
오빠
오라.
야, 오빠 데리러 갈 거야, 지안이가? 오빠 근데 춤춘다는데?
춤춘대, 오빠. 지안이 놀라. 춤춰, 오빠 옆에서.
아, 춤춰. 오빠 데리러.
아, 잘한다. 춤추자. 아, 잘하네. 춤춰, 춤춰. 오빠 봐봐. 지안아, 오빠 봐봐. 오빠 어떻게 했어? 지안아, 이거 해줘. 찔러 찔러 해줘. 아, 잘하네.
역시 태극기야, 태극기.
아, 잘하네. 도리도리도리.
아구 잘하네. 오이? 동생? 오이?
저 자리가 좋은 자리인가 봐. 어제도 저기서 둘이서 놀랐는데. 오늘도 오네.
네, 동생 이불 덮어줬어? 아, 동생 이불 덮어줄게. 어. 아, 동생 토닥토닥. 아니, 얼굴에 하지 말고. 어. 어, 오이? 오이?
저 내가
어, 덮어줘? 태경아, 동생 이불 덮어달래. 어, 덮어주자.
우리 아빠
옳지.
사이 뒤에.
어. 어. 에? 에? 아니래. 동생 힘들대. 나와줘. 어.
나 반바지 한 번만 하나만.